빡공시대 여보세요.
빡공시대 여보세요.
오늘도 댓글 주세요.
오늘도 댓글 주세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이 빡공시대 게시판에 올린 고민 베스트 쓰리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
네.
먼저 삼 위부터 알아볼까요? 보여주세요.
주세요. 아, 부담감.
부담감!
정말 우리 빡공시대 고민 게시판에 시험 기간만 되면 아, 선생님 이 부담감 때문에 저 너무 힘들어요. 이 부담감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겠어요. 그래서 저 지금 시험 공부도 못하고 그러고 있는데 저 진짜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런 친구들이 정말 정말 많아요. 이런 친구들에게 우리 성실쌤이 따끔하게 한마디를 준비했대요. 성실쌤 쏴주세요.
우리 공부 지금 하면서 너무 많이 힘들죠. 거기에다가 우리 부담, 부담감을 갖고 있는 친구들이 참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부모님들이 옆에서 잘하라고 이렇게 응원을 해주시지만 이렇게 공부하는 게 이렇게 쉽지 않고 또 부모님이 이렇게 눈치를 살피게 되고 또 친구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이런 생각하는 친구들이 많아서 어, 공부에 참 부담감이 많아요. 이런 고민 글을 올린 친구들이 많아서 선생님이 그 친구들을 위해서 이렇게 나왔어요. 선생님 옛날 얘기부터 여러분에게 조금 해줄까요? 선생님은 원래 꿈이 선생님이었을까요? <laughs> 사실은 선생님은 원래 선생님을 하고 싶은 마음은 이렇게 크게 없었어요. 그냥 부모님이 어, 너는 성실이는 그냥 뭐 여자니까 <laughs> 여자는 교사가 짱 아니겠니? 그러니까 너는 그냥 교사 한번 해보렴 해서 아, 그래야 되나 하고서는 그냥 부모님이 하라는 대로 계속 그냥 살았던 것 같아요. 뭐 대학교를 정하는 것도 그랬겠지만 뭐 중학교 또 뭐 고등학교에 가서도 계속 부모님이 이렇게 공부해 저렇게 공부해 너 지금 몇 시간 공부했니? 이렇게 얘기하실 때 어, 나 몇 시간 공부했어요 하고 부모님한테 계속 이렇게 뭔가 보고를 하면서 힘들게 공부를 했던 그런 기억들이 있습니다. 혹시 선생님처럼 지금 부모님의 눈치를 살피면서 또한 친구들의 기대감을 부담감을 가득 실으면서 공부하고 있는 친구들 많이 있죠? 그 친구들에게 이런 얘기를 꼭 해주고 싶어요. 어, 여러분들 부모님이 사시는 인생이 있어요. 부모님의 인생. 근데 또 나의 인생이 있죠. 내 인생. 근데 보통 어렸을 때는 혼자 뭔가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거의 부모님이 내 인생을 거의 이제 설계를 많이 해주시죠. 뭐 유치원 때부터 너 이거 먹어라. 그 엄마가 주는 대로 먹고, 그리고 너는 초등학교 여기를 가야 된다 해서 그냥 초등학교 가고, 넌 공부 이렇게 해야 된다 그래서 그렇게 하고, 뭐 그렇게 살다 보면 꼭 내 인생이 부모님의 인생 안에 쏙 들어가는 이런 형태로 있는 친구들이 있죠. 그런데 내 인생이 언제까지 부모님 인생 안으로 들어가 있어야 될까요?
거의 대부분 친구들을 보면 한 중학교? 어, 청소년 시기가 되면서부터 좀 여기서 좀 빠져나와야 정상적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은 여기 부모님 인생 안에서 계속 있었던 거예요. 언제까지? 대학교를 들어갈 때까지. 근데 선생님이 그 언제 깨달았냐면 사범대 딱 들어가고 나니까 그때도 부모님이 너 이렇게 공부해, 너 이 정도 수준으로 공부해야 돼 라고 하기엔 아, 내 인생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리고 내가 열심히 한다고 해서 부모님한테 좋은 게 뭐지? 그냥 어 잘했어, 기쁘다, 아우 내 자식 너무 잘했네, 이거랑 끝인 거예요. 근데 선생님은 이 성적이 내가 공부 열심히 하고 그런 것들이 모두 나의 미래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때 깨달았죠. 아, 나는 부모님 인생 안에 있는 게 아니라 나만의 인생을 살아야겠구나, 내 인생. 그래서 그때부터 공부의 방법을 조금씩 바꾸기 시작했어요. 뭐 고등학교 때까지는 거의 이제 부모님이 하라는 대로 그냥 부모님 눈치를 봐서 아, 이 정도 공부하면 좀 부모님 좋아하시겠지? 이 정도 성적이면 좀 부모님 만족하시려나? 이런 생각으로 공부를 했다면 대학교 들어가서는 아, 나의 미래, 내 미래를 위해서 열심히 공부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팍 드니까 공부의 방법, 공부의 생각, 이 모든 게 싹 달라지더라고요. 좀 억지로 공부했다 치면 이때 빠져나와서 선생님의 인생을 생각하니까 공부가 너무 좋은 거예요. 공부하는 게 그냥 내 미래를 설계하는 느낌. 이렇게 열심히 하면 나는 이렇게 되겠지? 막 이런 기대감. 이런 것 때문에 부모님이 무슨 얘기를 해도 귀에 잘, 잘 안 들어오더라고요. 하루 이런 적도 있었어요. 선생님이 대학교 때 이제 여기 부모님의 인생에서 빠져나와서 공부를 하고 있었을 때 선생님이 이렇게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었어요. 왜? 내 인생을 위해서. 막 공부를 하고 있는데 뭔가 느낌이 쎄한 느낌이 나서 그래서 보니까 창문으로 선생님 아빠가 이렇게 이렇게 구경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얘가 지금 자고 있는 건가 공부를 하고 있는 건가. 옛날 같았으면 어땠냐? 아빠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나 지금 공부하고 있었잖아. 분명히 짜증을 내고 좀, 아, 나 공부 안 해. 아, 그렇게 지켜보려면 나 공부하기 싫어 하고 그냥 팍 나갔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나와서 공부를 하고 보니까 부모님이 보시든 말든 뭐 뭐라고 얘기를 하든 말든 그냥 그거는 부모님 거, 나는 그냥 내 인생 가련다 하고서는 그냥 열심히 그냥 공부만 했어요. 그렇게 되고 보니까 공부에 대한 생각이 달라지고 되게 열심히 더 열심히 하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아직도 부모님 인생 안에 들어가 있는 내가 내, 내 공부를 하고 있는 친구들 있지 않나요? 이런 친구들이 대부분 부담감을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부모님이 나에게 주는 어떠한 경제적인 뭐 학원을 보내주신다던가 아니면 어떤 응원, 이거 해주면, 아, 너 이 정도 하면은 내가 뭐 이번에 휴대폰을 바꿔줄게, 막 이런 약속을 한다던가 이런 부모님들이 계속 주시는 이런 것 때문에 부담감을 갖고 계속 어떻게든 부모님을 위해서 공부를 하고 있다. 이런 친구도 이제 중학생이 되었으니까 생각을 바꿔보도록 해요. 내 인생, 부모님의 인생이 아니죠. 나와서 나만의 인생, 내 미래를 위한 인생을 한번 살아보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공부도 내 공부, 부모님 공부 아니죠. 내가 공부를 잘하든 못하든 그거는 내가 책임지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우리 모두 그런 부담감 모두 다 떨쳐버리고 나의 인생을 위해서, 내 미래를 위해서 열심히 공부합시다.
자, 그럼 계속해서 이 위 알아볼까요? 보여주세요. 아, 벼락치기! 하, 진짜 이건 너무너무 답답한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이런 고민들을 올리더라고요. 아, 선생님, 이제 시험이 어느덧 일주일밖에 안 남았어요. 그런데 저는 공부를 하나도 안 했어요. 근데 전 시험을 잘 보고 싶어요. 일주일 동안 벼락치기에서 백 점 맞을 수 있는 법 알려주세요. 이런 친구들 보면 정말 하, 이런 저희가 답답하고 <laughs> 열받은 마음을 모아 모아서 성실쌤이 여러분에게 또 하고 싶은 얘기가 있다고 하네요. 성실쌤, 써주세요!
방학 숙제 때문에 밀려서 울어본 경험 다들 있으시죠? 선생님도 초등학교 때부터 계속 뭐 중학교 때까지 어쩌면 방학 숙제 때문에 운 적이 참 많이 있어요. 밀린 일기 쓰려고 그냥 기상청 막 이렇게 인터넷으로 쳐서 알아보고 그날 날씨를 다 까먹었으니까. 그리고 막 탐구생활, 여러분 지금 탐구생활 있는지 모르겠지만 선생님 시절에는 탐구생활이라는 게 있었거든요. 거기 보면 뭐 무슨 실험도 해야 되고 막 탈도 만들어야 되고 막 연도 막 만들어서 붙여야 되고 혼자 그걸 다 해야 되는데 하루 전날 그걸 어떻게 다 해요. 그래서 맨날 울면서 선생님한테 이제 언니와 오빠가 있거든요. 이 두 카드를 이제 사용을 하는 거죠. 어, 막 울고 있으면 또 불쌍해가지고 언니가 옆에서 만들기 막 이렇게 해주고 오빠가 또 탈, 으유 하면서 탈 만들어주고 뭐 그랬던 경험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근데 이거 이런 생활 언제까지 하시려고 그러세요? 지금도 여전히 이러한 습관 때문에 어, 공부로 벼락치기 어떻게 해야 돼요, 선생님? 저 지금 뭐 삼 일밖에 안 남았는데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어떻게 해야 되죠? 이런 친구들이 참 많이 있는데 어, 그 친구들한테 꼭 이런 얘기 해주고 싶어요. 그럴 수도 있어요. 그렇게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시간이 이렇게 흘러버려서 어쩌다 보니 어머 시험 기간이 벌써 코앞에 왔네. 그럴 수도 있죠. 뭐 그런데 언제까지 그럴 거예요? 응? 언제까지 내가 아 그럴 수도 있지. 에휴, 그냥 이번에도 벼락치기 하자. 이런 인생 언제까지 살 거예요? 이제 우리 그거 그만하자고요. 이제 우리 중학생이잖아요. 그리고 뭐 중삼 친구들은 이제 고등학생으로 이제 조금 있으면 올라가는데 언제까지 벼락치기 할 거예요? 고등학교 가면요. 절대 벼락치기를 할 수가 없어요. 벼락치기 하는 방법 선생님이 한 가지 알려줄까요?
그건 바로 컨닝밖에 없어요. 뭐 컨닝을, 아, 두 가지가 있네요. 컨닝을 하든 아니면 일 번으로 다 찍든, 뭐 이렇게 또 이렇게 피한다고 찍다가 빵점 맞지 말고 한 번으로 찍으세요. 그리고 벼락치기를 하면 뭐 이렇게 공부를 이렇게 잘 할 수가 절대 절대 없어요. 그러니까 벼락치기를 통해서 공부를 잘하는 방법 알려주세요. 이런 건 세상에 삐 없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코앞에 시험이 다가왔고 이미 지나간 시간은 어떻게 내가 되돌릴 순 없고 어떻게 해요, 선생님? 이런 친구들, 선생님이 여러분한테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요. 바로 오늘부터라도 열심히 하세요. 오늘 뭐 삼 일 정도 남았나요? 혹은 뭐 일주일 남았나요? 그러면 일주일 동안에 내가 할 수 있는 양의 분량을 딱 정해놓고 진짜 죽어라 하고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시간에 외웠던 내용들은 백 퍼센트 시험에 나올 거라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열심히 하면 분명히 틀릴 거 단 한 문제라도 맞을 수가 있어요. 오늘 뭐 일 더하기 일을 이제 외웠다 이렇게 하면 그게 시험에 나올 수도 있고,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는데 나오면 좋은 거죠. 그쵸? 근데 아무것도 안 하고, 아, 선생님 어떻게 해요? 벼락치기 어떻게 해야 되는데 지금, 아, 시간은 없고, 아, 우리 오빠들은 봐야 되는데 막 휴대폰에 또 막 빠져있고 그러면은 단 한 문제도 맞출 수가 없어요. 선생님이 이렇게 마음이 급한 친구들을 위해서 아주 좋은 시 하나를 소개해 주려고 합니다. 바로 퇴계 이황 선생님이 쓰신 시인데 여러분에게 딱 알맞는 좋은 시인 것 같아요. 잘 들어보세요. 선생님이 앞으로 가서 자, 귀를 대세요. 이미 지난 세월이 나는 안타깝지만 그대는 이제부터 하면 되니 뭐가 문제인가? 조금씩 흙을 쌓아 산을 이룰 그날까지 미적대지도 말고 너무 서두르지도 말게. 자, 어떠세요? 이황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딱 해주고 싶은 말, 바로 오늘 흙을 조금씩 조금씩 쌓으면 언젠가는 산을 이룰 거야 라고 말씀을 하신, 하십니다. 오늘 조금이라도 한 수저라도 우리 흙을 퍼서 수학 흙을 푸고 영어 흙을 퍼서 조금이라도 하다 보면 분명히 여러분에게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선생님은 확신합니다. 여러분 힘내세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대망의 일 위를 알아보도록 할까요? 보여주세요. 아, 껍데기! 껍데기. 진짜 우리 친구들 중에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하, 나는 진짜 오늘, 오늘부터 계속해서 새벽 두 시까지 열심히 열심히 공부할 거야. 그렇게 해서 새벽 두 시까지 열심히 공부를 했어요. 그런데 막상 시험을 봤더니 시험 점수가 와장창. 아니, 그러면서 우리한테 이렇게 댓글을 달아요. 선생님, 저는 매일매일 새벽 두 시까지 공부를 했는데 시험 성적이 이 모양이에요. 저는 노력해도 안 되는 빠가사리 뻥청인가 봐요. 이런 친구들에게 이번엔 제가 이 분노의 마음을 담아서 강력하게 한마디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기 사진 두 장을 준비했는데요. 어, 여러분 사진 보시면 별로 차이가 없다는 걸 알게 될 거예요. 이것은 제가 바로 제가 정말 좋아하는 흐 도날드에서 제가 좋아하는 감자튀김을 이제 먹는 사진이에요. 그런데 사진이 비슷해 보이지만 자세히 보시면 사진 한쪽은 진짜 제가 감자튀김을 먹는 모습이고 나머지 하나는 사실은 감자튀김 모양의 노란 종이를 씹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여러분들 지금 껍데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껍데기란 뭐냐면 여러분들이 지금 공부하고 있는 게 자칫 껍데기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뭐 독서실에 가든지 아니면 개인적으로 자습을 하든지 시험 기간이 되면 자연스럽게 어, 굉장히 긴 시간을 공부하게 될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새벽 두 시까지 세 시까지 암만 공부를 해도 그 시간에 뭐 아, 뭐, 연예인, 여러분 좋아하는 연예인 누구 있죠? 어, 저를 예를 들면, 저는 이제 마마무를 좋아하는, 전 무무입니다. 네, 마마무를 좋아하는데, 제가 책상에는 앉아있는데, 머릿속으로는 계속 솔라 생각을 하고 있어. 솔라님 너무 아름다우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런 생각을 했다가, 어, 공부를 해야지 하다가 또 다른 생각을, 어, 휘인이 너무 귀여워. 이렇게 해서 또 생각을 하고서 또 공부를 해. 그렇게 해서 새벽 두 시까지. 그러면 나는 내가 어떤 생각을 하든지 상관없이 그냥 난 새벽 두 시까지 공부하는 사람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실제로는 내가 다른 생각하고 막 중간에 뭐, 뭐 명상을 하고 막 가만히 있고 그냥 책을 보고 있는데 똑같은 줄만 한 삼십 번 읽고 있고, 이거는 사실 공부 시간에서 빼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몇 시까지 공부를 하든지 간에 여러분한테 지금 필요한 건 그런 껍데기 같은 시간이 아니라 실제로 내가 얼만큼 공부했는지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그런 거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하고 나는 매일 새벽까지 공부했는데 왜 성적이 이 모양이야? 나는 머리가 돌대가리야 라고 생각을 해버리는 게 제가 봤을 때 너무 안타까워요. 근데 더 큰 문제 뭐냐면 이런 고민이 시험 기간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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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올라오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정말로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실제로 얼만큼 공부했는지에 대한 정확한 시간을 여러분 스스로가 알아야 이런 껍데기 같은 공부에서 벗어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어떻게 도와줄까 생각을 하다가 이번에 우리가 그 빡공시대에서 빡공메이트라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어요. 어, 이 빡공메이트라는 프로그램도 여러분들 이제 빡공시대에 들어오면 보실 수 있을 텐데, 여러분들이 실제 얼마를 공부했는지 그 시간을 직접 기록을 할 수 있고 내가 뭘 공부했는지를 정확하게, 어, 파악을 할 수 있게 이제 플래너랑 같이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계획표를 꼭 쓰셔야 돼요. 이 계획표를 꼭 쓰지 않으면 아까처럼 정말로 시간은 긴데 실제로 공부한 건 한 이십 분, 십 분? 나머지는 다 마마무 공부를 한, 예, 그런 일들이 벌어지기가 너무 쉬워요. 여러분들이 이 껍데기 같은 공부를 깨고 플래너 열심히 써서, 사실 플래너 쓰는 게 좀 귀찮긴 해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의 정확한 공부 시간 측정과 정말로 내가 이만큼 공부했을 때, 아, 내가 이 정도 하는구나라는 자신을 파악하고 이렇게 나아갈 수가 있을 거라는 거죠. 여러분들 꼭 같이 실천해 보시고, 어, 이번 시험 승리했으면 좋겠습니다. 껍데기는 가라! 오늘 성실쌤과 제가 여러분들이 고민하고 있는 고민 베스트 쓰리에 대해서 조금 날카롭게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져봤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머릿속에 방금 얘기한 고민들처럼 안 된다, 못한다 하는 것들이 머릿속에 너무 많아요. 그래서 성실쌤과 제가 직접 그것들을 깨주는 시간을 마지막으로 준비했습니다. 여기 보면 오늘 얘기한 부담감에 대한 계란도 있고 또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껍데기.
벼락치기.
이게 진짜 껍데기인데, 그죠?
<laughs>
껍데기 이런 것들을 저희가 계란으로 준비했는데 이것을 직접 여러분들 앞에서 머리로 깨면서 여러분들을 마지막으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 한 방에 깨야 또 이게 멋이잖아.
그렇죠? 네.
그럼 자, 여러분, 여러분에게 머릿속에 있는 그 부담감을 제가 머리로 깨서 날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이! 차! 오, 깨졌어, 깨졌어.
저는 여러분이 이렇게 벼락치기 이런 나쁜 습관들 깨, 음, 깨도록 하겠습니다.
저 나쁜 습관이야.
하이! 하이!
아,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
<laughs>
깨지긴 했어요?
자, 마지막 껍데기.
이걸 누가 깨?
여러분이 겉으로만 갖고 있는 이 껍데기 완전히 깨 부, 부, 부시도록 하겠습니다.
하이!
네, 둘, 셋! <laughs>
<laughs>
어, 안 깨졌는데?
안 깨졌어요?
야!
아, 잠깐만.
조각났어요!
<laughs> 여러분 힘내세요.
<laughs> 힘내세요.
안녕.